자, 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1티어 대세 펫, 대중적이면서 좋은 펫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딜러 오형제, 양기로, 방기로 이런 친구들이죠. 일단 얘네들을 소개하자면 엄청 세요. 단순하고 단일 공격이지만 궁극기 자체가 치명타 100% 확률에 딜 또한 엄청 세기 때문에 한 방에 죽일 수 있어요. 내 살을 주고 네 뼈를 깎는다, 약간 이런 느낌? 그만큼의 딜이 셉니다. 단점이 있다면 몸이 약해요. 그리고 킹우리 같은 경우는 요즘 떠오르는 대세죠. 아직 킹우리가 대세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많은 영상들을 못 봤지만 딜도 괜찮아요. 몸빵도 좋아요. 그래서 딜탱으로 쓰기 정말 좋은데 단점을 뽑자면 양기로만큼의 한방 죽이는 딜은 안 나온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 그리고 크랩 같은 경우는 대세가 된 지 좀 됐습니다. 일단 궁극기가 엄청 세요. 그리고 여러 발을 쓰는데 또 크랩이 좋아. 좋은데 단점이 뭐냐, 한 명한테 고정 딜을 넣어야 되는데 랜덤으로 들어가는 게 좀 아쉽습니다. 첫 발 빼고는. 그래서 약간 싸대기 때리듯이 요래요래 때리는데 아프긴 아파. 좀 약간 당황을 해 맞으면. 근데 한 명에게 일격 피살이 안 된다. 그게 좀 단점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투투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서브 딜러로 좋은 것 같아요. 패시브가 치명타를 올려주고 궁도 좀 무서운 게 방어력 무시하면서 양옆에 있는 펫까지 때리거든요. 그리고 파란을 키우게 되면 수속성이기 때문에 오형제나 이런 불속성인 딜러들한테 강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좀 애매한 느낌이 듭니다. 약간 서브 딜러 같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 만모. 만모는 그냥 예, 마동석입니다. 예, 패스. 자, 그 다음 두 번째 힐러 계열. 푸테라 같은 경우는 뭐 말해 뭐합니까? 만모나 뭐 푸테라나 완전 1tier죠. 궁극기 같은 경우 그냥 힐량 사기고 아군 전체에게 상태 이상까지 다 풀어요. 단점이 있다면 궁극기 4단까지 채워야 된다는 거? 하지만 그걸 라비루를 쓰게 되면 많이 보완이 되죠. 그리고 토끼는 괜찮아요. 그냥 쓸만해요, 토끼는. 예. 그냥 쓸만해 진짜. 그냥 방어 계속 해놓고 패시브 스킬로 체력 가장 낮은 아군 2명한테 힐 주면 돼요. 네, 그래서 그냥 무난해요, 힐러로. 그리고 킹큐이 또는 엔젤큐이, 얘도 패시브로 체력 가장 낮은 아군한테 힐을 주거든요. 근데 얘는 딜러로 또 써요. 그러니까 약간 서브 딜러 서브 힐러 느낌? 그래서 저는 킹큐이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 푸테라가 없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버프, 킹부기. 킹부기 같은 경우는 처음 쓸 때는 좋은지 몰랐어요. 왜냐하면 다 맞고 나서 궁극기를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순발을 올리니까 방어력을 쓰고 맞으니까 확실히 피가 덜 달아요. 그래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기본 스킬에 도발이 있기 때문에 PK에서 매우 훌륭합니다. 여기 라비로 같은 경우는 궁극기가 기력 2를 채워주기 때문에 푸테라랑 같이 쓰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엄청 극대화되죠. 그래서 거의 이 둘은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같이 있을 때. 뭐 물론 다른 펫들한테도 궁극기를 빨리 쓰게 하니까 엄청 좋은 펫이라고 봅니다. 화이트테일 같은 경우는 요즘 떠오르는 신인입니다. 아니 여우입니다. 예. 얘가 어떠냐면 액티브 스킬로 힐러인데 모든 이상을 풀고 피까지 채워줘요. 그 다음 패시브가 상대가 나를 떼면 혼란 걸릴 확률이 높아. 디버프도 줄 수 있고 궁극기 같은 경우는 3명까지 혼란을 겁니다. 예, 100%는 아니지만 확률로 겁니다. 그래서 정말 괜찮은 펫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탑승 펫입니다. 다고스. 다고스 말해 뭐합니까? 예, 저도 타고 있죠 여기. 다고스 같은 경우는 요즘 상태 이상 많이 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고스로 아군 한 명에게 랜덤으로 상태 이상을 풀어줘요. 그게 엄청나요. 그리고 힐까지 해, 자heal까지 턴 한 번 돌 때마다. 여기 라비루가 또 있네요. 라비루 같은 경우는 좀비 덱에서 많이 써요. 클로 끼고. 클로가 기력이 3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거의 무한으로 쓰는 거지. 하여튼 조련사 기력 1을 올려주기 때문에 라비루를 씁니다. 탑승 펫으로. 그 다음 모가로스. 패시브 스킬 보면 치명타랑 공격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활든 캐릭들에게 많이 선호되겠죠. 딜러로 가니까. 요즘 대세 펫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혹시나 또 제가 빠뜨린 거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서머티 50회 완료했거든요. 거기서 나온 아이템 뭐 나온지 한번 영상 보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서머티 50번 완료했습니다. 눌러볼게요. 군이군이님 어서오세요. 퀘스트 완료! 제발! 엄청 큰 알! 뭔데 이거? 친절한 사람들 새 업적. 잠깐만, 치킨 먹을 때가 아니다. 뭐야, 어디 갔어? 엄청난 크기의 펫이 낳은 엄청난 크기의 알. 덩치 큰 브라키오 캐스트가 아 뭐야? 펫스토리잖아. 아, <laughs> 개낚였다.